이족은 두 개를 그 얻어요. 예를 들면 마그네슘, 이거 이거 마그네슘, 그리고 또 철, 철도 철이 아마 이십육 번일까 그럴걸요. 그리고 칼, 칼슘, 칼륨 다음이니까 칼슘.
음,
또 뭐 있지? 아, 구리. 이렇게 좀 금속 원소. 뭐 이족이라 당연한 거겠지만. 그리고 어, 막 십칠 족 있잖아요. 십칠 족. 십칠 족은 하나를 버려요. 염소, 플루오린 같은 거. 수산화이온, 수산화이온. 그리고 그 십칠 족이니까 십육 족은 두 개를 버리는데, 아, 뭐래, 두 개를, 얘는 하나를 얻는 거고, 십칠 족은 하나를 얻는 거고, 십육 족은 두 개를 얻는데, 예를 들면 산화이온, 아, 그리고 얘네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막 염화이온, 플루오린화이온, 이렇게 해야 돼요.
음,
수산화이온, 산화이온, 황화이온, 이렇게 있고, 그리고 탄산이온.
네.